응? 신한은행? 아, 정부 지원도 한다는데 이참에 저금리로 갈아탈까? 아, 이 기회 놓칠 수 없지. 상담 신청. 대출 광고 문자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네, 고객님. 원활한 대출 신청을 위해 필요한 모바일 앱 다운로드 링크 하나 보내드릴게요.
코로나 시국이라 대출도 앱으로 되는구나. 은행 안 가도 되고 아이 좋지 뭐.
현재 이용하고 계신 기존 대출 금액을 저희 쪽으로 모두 상환해 주셔야 정부 지원 대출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혹시 대출 사기 아니야? 뭔가 이상한데? 확인해 봐야겠어. 아, 네. 제가 그 확인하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신한은행입니다.
지금 신한은행 최미영 상담원과 대출 상담 통화하고 있었는데 연결 가능한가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최미영 상담원입니다. 고객님 말씀하세요. 계신 곳으로 은행 담당 직원을 보낼 테니 정확한 대출 상환 금액 준비해 주세요.
아, 빨리 빌려서 내자.
저희 직원 만나시면 대출금 전달하시고 납입증명서 수령하시면 됩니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따로 준비드립니다. 수고하세요.
나 다시 돌아갈래.
전화로 못 믿지. 은행에 직접 확인해보자. 앱은 공식 스토어에서만 받아야지. 안 속는다 이것들아. 은행은 문자나 전화로 대출 상품 광고를 절대 하지 않지.